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아, 나눌 제목은 물은 면역의 본체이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제목에 관해서 어, 약 백 개 정도의 내용이 홈페이지에 이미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읽으면 어, 되겠지만, 그리고 자세히 또 읽어보시면 그 내용이 공감이 가, 갈 수도 있지만, 이 사안의 중요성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쁜 시간도 있고 또, 어, 이 내용을 읽기 전이라도 또는 읽기, 이런 읽은 후에라도 어, 제 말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여기에 약 아, 이, 삼 분가량의 에, 내용을 어, 녹화를 했습니다. 어, 첫 그 내용으로서 어, 물에, 물을 아는 이치와 편견이라는 제목을 내두었습니다. 사실 어, 물은 면역의 본체이다 하고 하는 그 제목 자체도 사실 눈에 에, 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을 백 개까지 걸쳐서 설명할 수밖에는 없었습니다. 우선은 어, 물에, 물은 면역의 본체이다의 그 서두로 어, 말씀을 좀 드리고, 또, 어, 이 내용 안에서 어, 이 페이지의 내용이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잠깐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물은 어, 그렇게 에, 에, 귀하거나 보이지 않는 그런 게 아닙니다. 어, 물은 흔하게 보지만은 그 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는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어, 소제목에서 보는 바와 같이 물을 이치적으로 보지 않게 되면 물의 참 내용을 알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어, 최근에는 물과 관련해서 건강을 생각하고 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것도 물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주지를 않습니다. 어, 그렇다면 의학계에서도 이 내용을 제대로 알고 있을까요? 그렇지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나중에 또 의학의 의학과 물과 관계에 대한 이야기도 하겠지만, 이 의학계에서는 물에 대한 내용이 거의 에, 인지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어, 물과 건강 관계를 이야기한다 손치더라도 의사, 의학계에서 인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어, 그분의 말마저도 어, 신빙성이 없게 되죠. 근데 에, 이치와 편견이란 말을 썼습니다만은 물을 이치적으로 본다는 것은 앞뒤 맞게 본다는 뜻이 됐고, 또 육하원칙화해서 보게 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어, 사람들은 언뜻 눈으로 보는 것을 인식하기를 좋아하고 어, 그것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려 합니다.
어, 쉽게 이야기하면 본능적으로 판단해서 어, 그 대상을 어, 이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지구상에서 있는 모든 자연 속에 있는 것은 어, 이치적으로 보지 않으면 그 자연 속의 내용이 보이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이 물도 역시 자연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 물을 이해할 때에는 이치를 가지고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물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그냥 액체로서만 감지를 하고 씻고 씻어내는, 더욱이나 우리 그 몸이, 그 물이 몸에, 몸에 들어갔을 때는 어, 몸에 순환 혈액과 연관을 시켜서 어, 몸에 있는 독소를 제거한다든가 하는 데에 또 순환하는 데에 여기에 역할을 한다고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어, 이해는 상당히 표현적인, 표면적인 이해가 되고 사실은 본질적인 이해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 몸에 칠십 퍼센트의 물이 있다는 사실은 어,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제목에서 보았을 때 물은 면역의 본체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당장에 여러분들이 이 말이 다가오지 않는 이유는 이미 면역에 대한 이야기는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듣는 청중 속에서도 이미 면역학에 대한 전공을 하고 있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알려져 있는 그 면역의 개념이 지금 어, 이 물이 면역이다 하는 이야기를 어, 접했을 때 과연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 간단하게 물은 어, 몸에 물은 칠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그 나머지는 삼십 퍼센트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칠십 퍼센트가 있어야 할 목적은 삼십 퍼센트의 물질을, 삼십 퍼센트라는 것은 물을 제외한 어, 나머지 물질이죠. 그 물질을 움직이게 하기 위한 원동력을 제공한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이해가 되겠습니까? 이야기하자면 삼십 퍼센트의 비수분은 칠십 퍼센트의 수분이 없게 되면 작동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게 바로 이치가 되는데요. 어, 이제 에, 앞으로 어, 각각의 타이틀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에, 이것이 이, 이 홈페이지를 내용한, 홈페이지 내용을 이해하는 핵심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물을 이해할 때는 이치로 어, 이해해야 한다. 만약에 이치적으로 이해하지 않는 것 같으면은 사실은 오해가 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물에 대한 지식은 오해의 수준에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냥 오해를 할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과연 오해인지, 그리고 또 그 오해를 풀게 되니 물은 면역의 본체임을 알게 되는 그러한 과정을 밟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